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나 뵙게 해서 반갑고요. 대박열린 고시학원에서 간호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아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 다 아시죠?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그동안 간호관리학 공무원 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에 목차를 보시면 12단원으로 세분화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기본 문제집에는 연도는 나와 있지 않아요. 연도가 썩 중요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연도는 다 뺐고요. 근데 기본적인 거는 10년간 문제가 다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과 지방의 최신 기출 문제 10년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챕터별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나왔지만 최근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전에는 나왔던 문제들 있잖아요. 그러면 10년 이전의 버전의 문제들도 한 한두 문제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세심하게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파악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개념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냐. 그러니까 기출문제에서 어떤 개념이 중요시 되는 거냐, 똑같은 개념인데 어떻게 말장난을 해서 문제 유형을 바꿔서 나오느냐. 거의 비슷한 문제가 단어 한두 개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파악하는 게 기본 기출문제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번 이제 수업에 참여하신 선생님들 모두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는 한 번 이상 정도는 다 이론적인 개념 정리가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되겠지요. 네. 자, 기출 문제이다 보니까 동일한 개념들을 가지고 여러 번 출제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를 풀면서 관련된 개념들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정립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오히려 이론 개념 정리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문제풀이만 집중하다 보면 한두 개 단어만 바뀌어도요, 오답으로 답을 체크하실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 들어가기 전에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정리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푸시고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자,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까요? 자, 여러분들이 기본서에 있는 문제는 연도별로 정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최신 문제가 앞쪽으로 오고 뒤로 나온 문제로 이렇게 순서대로. 근데 이번 기출문제 문제집을 보시면 개념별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동일한 개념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와. 어떤 거는 10문제도 나와요. 그러면 하다 보면 다 외워지고 기출이 이렇게 쉬웠나? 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첫 수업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20문항에서 17문항은 굉장히 쉽다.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그 17문항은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17문항을 푸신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기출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 간호관리가 굉장히 쉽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지방은 5과목을 보고 서울은 3과목을 보죠. 그럼 3과목 중에서는 관리가 제일 쉬워요. 상대적으로 다른 말로 하면 제일 쉽기 때문에 간호관리는 제일 고득점을 맞아놔야 필기시험 합격이라는 안정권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 기출문제는 우리 17문제를 안 틀리는 방법으로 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시간은 그 두세 문제, 한 번도 안 나왔던 문제, 혹시나 또 나오지 않을까, 그거를 공략하는 게 가장 키포인트, 만점 맞을 수 있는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목표를 정하실 수 있죠. 자, 어떤 목표? 그렇죠. 간호관리는 다 맞는다. 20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은 3시간씩 4회, 12시간으로 이루어지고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유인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기출문제 시간에는요, 기본 개념과 관련돼서 책에 있는 거를 다시 요약해서 여러분들한테 표로 드릴 수 있는 거는 표로 다 드렸거든요. 그래서 압축해서 됐다고 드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첫 시간이어서 아마 그동안 기출로 나왔던 문제들을 정리한 유인물들을 보셨을 겁니다. 받으셨죠? 그래서 최근 10년 거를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나와서 출제가 됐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참조해서 그냥 보셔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인강에 참여하신 선생님들께서는 그 자료실에 올려져 있으니까 항상 유인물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옆에 놓고 수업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이 있으신 선생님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공부를 조금 하신 선생님은 이제 제가 그랬죠. 단어에 이제 민감하시다. 어느 정도 되면 단어만 보시고 이제 저한테 질문을 참 많이 하시는데, 우리 실강하신 선생님들의 좋은 점은 쉬는 시간에, 그쵸? 또 특히 마지막 수업이 딱 끝나잖아요. 그럼 줄이 쫙 서 있어요. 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참 좋고요. 그 다음에 인강에 참여하신 선생님들은 학원 홈페이지에 보면 질문방, 과목별 질문방이 있거든요. 거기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